22년 환율의 수급, 해외 투자가 상당히 중요한 변수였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해외 투자가 과연 올해는 줄어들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2년 환율의 70%는 수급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수급의 한 축은 해외 투자였습니다. 22년의 경상흑자가 이제 아직 데이터가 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은 전망치에 따르면 22년 경상흑자가 250억 불 정도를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21년 경상흑자가 880억 불이었으니까 거의 3분의 1도 더 되는 수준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반면에 해외 투자는 약간 속도를 줄인 정도? 그러니까 들어오는 달러는 없는데 나가는 달러는 원래대로 거의 나가고 있다 보니까 국내 외환시장의 달러가 상당히 부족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외 투자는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 투자, 증권 투자, 기타 투자로 볼 수가 있고요. 직접 투자는 우리가 해외 기업의 지분을 사거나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공장을 증설하거나 또는 확장하거나 이런 투자이고요. 증권 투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해외 주식이나 채권 투자 입니다. 그리고 기타 투자는 은행들이 해외 대출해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외 투자가 왜 증가할까 원초적인 고민을 해보면, 첫 번째는 보통 경상흑자가 많이 날 때, 우리한테 들어오는 달러가 많이 생길 때 해외 투자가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저금리일 때인데요. 저금리이면 나라에 일단 유동성이 많이 풀리게 되는데 금리가 내부적으로 낮다 보니까 투자할 곳이 국내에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많고 국내에 투자할 곳은 없고 해외로 눈을 돌리게 되고요. 일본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1년도는 이제 해외 직접 투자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전에는 한 최근 10년간 300억 불 내외의 연간 해외 투자를 했다면 21년도에는 600억 불 투자를 했고요. 22년도도 아직 데이터가 다 나오진 않았지만 21년보다 더 빠른 속도로 해외 투자가 진행이 됐습니다. 어디에 투자를 했는지, 어느 나라에 투자했는지를 보면은 미국에 투자하는 속도가 최근에 가파르게 증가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동남아도 미국만큼은 아니지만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의 투자는 미미한 상황이고요. 그러면 왜 해외 직접 투자가 늘어났을까? 가장 큰 것은 일단은 공급망 재편입니다. 이제 중국의 공장을 세우기보다는 이제 많은 대기업들이 미국의 공장을 새로 짓고 있잖아요. 이런 관련한 투자들이 급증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22년도는 아니지만 20년, 21년 동안 이제 돈이 많다 보니까 해외의 새로운 산업들을 좀 해보면 어떨까? 신산업 확장하는 지분 매수를 자극을 했습니다. 이런 공급망 재편, 신산업 확장을 위한 해외 지분 투자, 이런 것 때문에 해외 직접 투자가 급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증권 투자는 이제 우리가 뭐 해외 주식 투자들 많이 하시니까 더 체감을 하실 겁니다. 데이터상으로 보면 22년 6월 이후에 개인들의 해외 주식 투자는 거의 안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전체의 해외 주식 투자는 뭐 21년만큼은 아니지만 22년도에도 적지 않은 수준으로 늘어났습니다. 주요한 배경은 국민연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이야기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국민연금은 주식이 빠지던 환율이 높던 계획이 다 있습니다. 해외 투자를 꼭 해야 되는 계획들이 있고 연간 200억 불 정도씩 해외 주식 투자가 25년까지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달러 수요가 계속 발생하게 되는데요. 정부가 국민연금에게 해외 투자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이제 상황이다 보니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국민연금에게 환헤지 비율을 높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현재 0%, 그러니까 환헤지를 안 하는 것을 정책으로 하고 있고요. 다만 상황에 따라서 해외 자산의 5% 이내에서는 전술적으로 환헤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요구하는 것은 환헤지 비율을 10%로 높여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환헤지를 하게 되면 어떤 영향이 있느냐, 쉽게 말씀드리면 연금이 기존 해외 투자분에 대해서 환헤지를 하게 되면 달러 매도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연금이 지금 가지고 있는 해외 자산이 3천억 달러 내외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금이 만약에 지금 5% 정도 환헤지를 해놨다. 근데 여기서 5%를 더 늘린다. 그러면 150억 달러 정도의 달러 공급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연금이 환헤지를 하나도 안 해놨다. 그러면 300억 불 정도의 달러 수요가, 달러 공급이 유발이 되게 됩니다. 월간으로 치자면 10억에서 20억 달러 정도의 달러 공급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올해 한 3분기까지 데이터를 보면 달러가 월 40억 불씩 부족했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연금이 달러 공급을 월간 10에서 20억 불 하게 되면은 달러 부족을 상당히 해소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